네, 안녕하세요. <coughs> 오늘은 삐아또 먹방을 해볼 건데요. 제가 실수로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실수로 열어버렸어요. 봐주실 거죠? 봐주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건 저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잘못했는지 잘못 못했는지 결석 신고를 하는 거예요. 결석 신고 흔적이에요. 그림자 개 보이네. <coughs> 여러분 소리 들리시나요? <coughs> 있잖아, 제가 감기여가지고 너무 너무 잘 때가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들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하세요. 스플런키 아는 친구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아, 얼굴도 안 했는데 보여준 거 죄송합니다. 뺨 때리겠습니다. 나 정신 차려. 방금 전에 뺨 때린 소리예요.
한국말 모르시는 영어 사람들을 위해서 영어로도 말해주겠습니다. Wow, this is very yummy. 내는 삐아또 아이스크림이 조심해. 치즈에 소스 뭐였더라? Go so and then 치즈 소스 go small slimy me 이거 맞나요? 이거 맞나요, 여러분? Is it correct? 치즈 소스 slimy, that's why. 뭔가 little sweet. Good. Why what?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 모두 사랑, 안녕!